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 좀 물어보려고요. 뭐 좀 물어보려고요.
뭐요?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.
왜요?
너무 이쁘셔가지고.
아, 남자친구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 뭐 좀 물어보려고요.
네?
뭐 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. 혹시 고등학생인가요?
아니요.
그러면 대학생?
저희 외국인이
어느 나라? 네.
일이 있어가지고.
있어요? 알겠습니다. 없던 일을 만드는 패션이네? 아, 다른 건 아니고 지금 형이랑 밥 먹으러 가는 길에 뵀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좀 용기 내서 왔거든요.
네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연락처 여쭤보면 좀 신뢰가 되잖아요.
네.
많이 신뢰가 될까요?
네.
그래요? 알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노세요. 신뢰가 많이 된대요. 저기요, 저기요, 잠깐 뭐 좀 물어볼게요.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그래요? 알겠습니다. <laughs>